네, 오늘은 물회를 먹으러 가볼 건데 삼연물회라는 집이거든요. 제가 원래 술 먹을 때나 이럴 때 회를 엄청 좋아하는데 제 최애 안주예요. 근데 날이 좀 더워지다 보니까 물회가 좀 땡기더라고요. 보니까 리뷰도 되게 좋고 깔끔하게 관리되는 것 같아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메뉴판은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셋톱박스.
네? 저요? 저희 직원 아닌데? 삼연물회 물이랑요, 납작만두랑 먹으면 맛있대요. 별미라니까 먹어봐야지. 매장 정보 캡처하세요. 장국이랑 콩이랑 콘샐러드, 그다음에 물에 말아먹는 밥. 기본 반찬은 이렇게 나옵니다. 와, 생각보다 큰데? 회도 생각보다 많이 들었네. 오, 시큼한데? 사장님, 새로 있나요?
새로 있어요. 예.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침 고인다, 침 고여. 차가운 음식은 빨리 나와서 좋네.
납작만두 이걸 물회를 싸서 이렇게 드세요.
아, 네.
야채랑 같이 싸서.
아, 감사합니다. 사이드로 시킨 납작만두예요. 오랜만에 먹는 거지, 새로?
국수요. 국수 드시다가 얼음이 녹으면 이거 국수 넣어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옛날에 유인도 했는데 무인도를 먼저 줘야 돼. 그래야지.
오늘의 새 오픈한 가게, 내가 정말 좋아하는 물회, 술안주로는 술만두로는 넘버원이야. 기대되는 마음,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천천히 찾아간 집. 첫 입부터 역시나 너무 맛있어서 괜히 혼자 웃음이 나왔어. 술주변 사장님이 촬영 잘하라고 응원해주셔서 왠지 뿌듯했어. 내가 가는 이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오늘도 마음으로 되새겼어.
사장님, 만두 하나만 더 주시면.
촬영도 잘 끝냈고 배도 부르고 마음도 가득 차고 이렇게 하나씩 소중한 하루를 채우는 중이야.
그렇게 곧 만나게 될 완벽한 하루를 난 믿어 믿어. 내가 가는 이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오늘도 마음으로 되새겼어. 촬영도 잘 끝내고 배도 부르고 마음도 가득 차고 이렇게 하나씩 소중한 하루를 채우는 중이야.
감사합니다.
그야 그렇게 곧 만나게 될 완벽한 하루를 난 믿어 믿어.
에어컨도 안 나와. 뜨거운 바람 나와.
좀 이쁘게 먹어봐야겠다.
차 하나 붙였어.
더럽게 먹어서.
우애가 좋아. 그렇게. 신랑 방에 그때 뭐 플라스틱 같은 걸로 이렇게 해주잖아. 그냥 바로 그러는 거야, 빵집으로.
맛있어요.
하나 들리고 내보내주잖아.
예. <laughs> 진짜 맛있게 먹고 있어요. 핸드폰을 바꿨는데 엄청 빨갛게 나오네. 아이폰.
그러면 애들도 빵집 나왔을 때.
먹기도 전부터 빨갛게. 진짜.
자대가 있어, 자대가 있어, 자대가. 에어컨도 나오고.
오늘도 해치웠습니다. 진짜 든든하고 맛있게 먹었어요. 리얼. 결제해주세요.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마나 됐어요, 오픈하신 지?
4월 15일 날.
아, 4월 15일이요?
네, 저희 음식 소개되나요?
소개해드리는 유튜브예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잘하시는.
알려주세요. 저도 보고. 구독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네. 어서 오세요.
내가 너를 거기까지
잠깐 얘기해도 돼요? 지금? 바쁘신가? <laughs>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맛있게 드셨다니.
저 납작만두랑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오늘 삼연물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제가 물회를 처음부터 물회 먹어야지 하고 가본 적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정말 제대로 먹었고, 매장도 되게 깔끔하고 수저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비싼 거? 그래서 그런지 신선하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더웠으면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하고, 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손님분들이 엄청 많이 오셔서 사장님이 엄청 바빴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다른 때보다 조금 많이 못했던 거? 그게 좀 아쉬웠는데 충분히 맛있었고 추천할 만한 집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나를 채워가 혼자서 시작했지만 오늘도 누군가 봐줬을까. 봐줘서 고마워요. 이글생 당신 덕분에 내일도 카메라 켤 거예요. 다시 만날 약속이니까. 구독은 손 잡는 거, 댓글은 인사처럼, 좋아요는 오늘의 박수. 고마워요. 또 만나요.